유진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유진로봇 십일월 매매 전략 체크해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진로봇도 이 로봇 관련해서의 테마를 가지고 주가 상승 여력을 나타내 준 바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계속 단기적으로 형성된 이 매물대 라인에서의 움직임들, 자, 그 구간에서의 저항력을 강하게 받아가고 있었던 흐름입니다. 단기적인 수급에 이 세력들이 들어오는 상황으로 단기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일으킨 바 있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유진 로봇이요. 최근 들어서 이평선들 또한 우상향, 그리고 주가의 흐름들이 우상향의 추세를 잘 이어나가면서 증시 눌림과 전반적인 이 테마성의 흐름의 관망세가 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의 우상향의 추세를 이어나가면서 정배열을 위한 노력들을 나타내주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최근 들어서 하단 부분을 좀 더 이제 메꿔주는 매집의 형태가 들어오는 흐름들, 세력의 움직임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매집의 형태로서의 신호가 뜨고 나서의 움직임들 좀 더 주목하셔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오늘 유진로봇 관련해서의 흐름들, 그리고 지금 전반적인 주가 전망, 전망과 방향성에 대해서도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많은 부분 체크해 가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청 이어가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유진 로봇이요. 이 로봇 테마의 강력한 흐름을 이어서 장기적인 상승 추세선을 유지 중인 상황입니다. 테마성으로서 분류가 되기 때문에요. 변동성이 매우 큰 편이죠. 단기적으로 이평선들과 이격이 벌어지면서 급등이 된 모습들 나타내줬다가 이러한 구간들을 메꿔가면서 현재 다시 수렴하는 패턴을 반복적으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장기 이평선들의 움직임 우하향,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으로 이평선 위로 안정적인 이 흐름들을 이어나가면서 정배열의 장기 정배열적인 부분들을 좀 유지하려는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죠. 자, 수급의 변화가 일어나곤 있지만 안정적이게 하방을 지지해주는 물량들이 받쳐주고 있는 흐름이다 라고 해석이 되고 있고요. 강한 상승 여력을 나타내주기 위한 모멘텀들, 주가의 흐름들과 또 거래량에 붙어줘야 되는 부분에서 다시금 이평선들 모아지는 움직임들과 지지를 받는 모습으로 우상향 추세가 점점 변동폭을 약하게 만들면서 에너지를 모았다가 쏘아줄 수 있는 흐름새의 차트 흐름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단기 조정 시 육십일선 라인에서의 이평선 중요한 기술적인 지지 라인과 또 저항 구간으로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로봇 테마에 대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기 변동성에 유의하면서 들어왔었던 이 물량들이 이제 자리를 잘 찾아, 찾아가고 있고 수급에 대한 형태가 이루어나가면서 전체적으로 수급 물갈이가 전 돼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자, 유린, 유진 로봇은 물류 자동화 시장, 시장에 대한 개화적인 부분에 직접적인 수혜를 가져가실 수, 갈 수 있는 이러한 기업입니다. 바로 에이엠알 관련해서의 시장이 폭발적인 성장을 나타낼 때, 자, 글로벌 제조 그리고 물류 산업의 인력난이 심화되는 과정 안에서는 굉장히 필수적으로 꼽히고 있고, 이런 부분 안에서 자동화 요구 증대로 인해서 에이엠알 시장에 대한 흐름세가 굉장히 급성장을 나타내주고 있는 현재 트렌드적인 부분이죠. 유진로봇은 관련 핵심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 수혜주로 부-, 꼽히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고카트 관련해서 흐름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고카트의 글로벌적인 레퍼런스 확보, 자체 개발하고 있는 자율주행 로-, 물류 로봇, 이 고카트에 관련해서의 흐름들이 유럽 등 선진 시장에서 새롭게 이러한 고객사들, 대형 고객사들을 유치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신규 대규모 계약에 대한 움직임이 체결상으로서 공시나 이슈가 떴을 때는요, 강력한 주가 모멘텀으로 그동안 답답했었던 이 매물대 라인을 강하게 돌파해줄 가능성들도 현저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단순히 로봇 완제품 판매를 넘어서요, 로봇 핵심적인 부품, 자율주행 솔루션까지 해나가는 부분, 자, 여기서의 안정한 수익 구조를 마련해 나가면서 지금 현재 이 대규모적으로 커지고 있는 로봇 테마의 흐름에 직접적으로서 이제 고카트나 자율주행 솔루션 관련해서의 흐름으로 수익성을 안전화될 수 있는 부분에서의 사업의 흐름을 이끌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부의 첨단 로봇 산업 육성 정책, 자, 여기서의 정책 모멘텀들과 스마트 팩토리 구축 지원이라는 강력한 이러한 탄탄한 어, 시대적인 트렌드적인 요소들을 따라서 정책 수혜감들도 이끌어지고 있죠. 자, 이제 로봇과 에이아이 이런 부분은 필수적인 흐름으로 이끌어지고 있고요. 또 로봇 관련해서의 움직임에 있어서 제조 시장과 그리고 인력난이 심화되는 부분들이 계속 기업들은 미리 눈치를 채고 미리 마련해 나가고 있는 부분, 그래서 로봇 관련해서의 종목들이 어, 그동안 꾸준하게 사업의 흐름을 이끌어 왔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어요. 이제 그 시기가 도래가 됐고 구체적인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단 부분을 계속 지지를 받아주면서 매집의 신호가 터트려졌었고요. 여기서의 매물대 라인과 상단 부분을 계속 터치하면서 돌파하려는 힘들도 회복 구간에서의 움직임들도 나타내 준 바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더 차츰적으로 회복되는 구간이 마련해 나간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보시더라도 이 매물대 하단 부분을 다시 한번 찍어주고 상승 라인대를 이끌어가는 구간에서 우리는 충분히 상승 라인대에서 움직이는 유진 로봇의 단기적인 흐름으로 인해서 베팅력을 키우실 수, 키우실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지지력에서 맞아주고 있는 부분에서의 새롭게 매집의 형태를 이뤄나가고 있는 외국인 세력들도 지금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 라인대 그리고 점점 저점을 올려가고 있는 부분에서의 하방을 지지해 줄 수 있는 물량들도 전 좀 더 탄탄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자, 그동안 변동성 크게 일으키는 부분에서의 단기 수급들도 많이 들어왔었지만 지금은요, 조금씩 조금씩 안정적인 매수의 이 매집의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점을 메꿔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의 상승 라인들을 만들어가는 조정 구간에서의 우상향의 패턴으로 이어지는 이러한 패턴적인 부분 안에서는 저점일 가능성, 최대적으로 이제 올려지는 부분에서의 최대 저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걔는 저는 계속해서 유진 로봇에 관련해서의 주가 흐름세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흐름 안에서의 움직임들 하단을 찍고 회복성을 나타내주면서 매집의 신호가 뜬 현재 구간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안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유진로봇 관련해서의 우리 중요한 이 부분에서의 모멘텀적인 부분들과 장기적인 흐름들까지의 코멘트, 그리고 단기 매매 전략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조만간 타점 나갈 예정이니까 대기해 주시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요, 정말 선물 받았다 생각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나서 구독 인증해 주시고 완료만 해주신다면 유진로봇 관련해서의 긴급적인 정보나 매수 매도 타점, 매매 전략에 대해서 무료로 보내드릴까 합니다. 자, 월요일까지 이 월요일 시초가에 강하게 움직여줄 수 있는 미국 증시도 조금씩 회복성을 나타내주면서 다시 한번 관망세적인 흐름세가 마무리가 돼가고 있죠. 자, 여기서 눌렸었던 종목군들은 더 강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시장 흐름세 정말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주말까지 시간 드릴 테니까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반드시 실행하시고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공유 문자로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받아보시면서 결정하시면 되고 마음에 드시는 매매 전략에 들어가시면 되시는 거니까요. 일단은 받아보시면서 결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제가 먼저 보내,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번호를 저한테 남겨주실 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그럼 제가 구독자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누르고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고, 유진로봇 관련해서의 정보를 더 먼저 받고 싶다. 제가 다른 종목군들의 매수 매도 타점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산타랠리 앞두고 전체 바닥을 다지면서 회복 구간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군들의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종목명 남겨주시면 그 종목이 안에서 최우선적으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종목명 같이 남겨주심으로 좀 더 빨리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뿐만이 아니라 시초가 공략하실 수 있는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지금 증시 변동성 커지고 있는 시점에 신규 종목군들도 굉장히 많죠. 신규 상장 종목군들의 열기가 굉장히 대단합니다. 이런 종목과 함께 시초가 공략하실 수 있는 강한 상승을 나타낼 수 있는 장 초반에 수익을 끝나는 시초가 공략 종목과 매매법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받아보시면서 참고하시고 또 다른 수익도 챙겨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해주시고 이 두 가지 선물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연말 선물로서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만족하실 수 있는 수익률 꼭 챙겨가시면서 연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익률 좀 참고하실 수 있게 제가 지금까지 봤던 수익률 알려드릴 테니까요. 얼마나 믿을 수 있는지, 전문가 관점은 뭐가 다른지 한 번씩 참고해 보시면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유진로봇 우리 수급상으로 조금 더 디테일한 차트 정보 알려드리고 나서요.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제 채널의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구십 일 동안 정말 가파르게 상승을 나타내면서 구독자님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무료 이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히든 종목에 관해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만족감을 가지고 계시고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요. 정말 댓글로도 그리고 많은 문자로도 응원의 댓글과 감사의 댓글을 많이 받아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 제가 더 이제 오만 명 이상까지 구독자 수가 채워질 때까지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포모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하는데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최근 이 갑자기 급등하는 움직임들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 나도 이 수익을 놓치기 싫다, 놓치고 싶진 않다라고 생각하시고 막 상승하고 있을 때 들어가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때 세력들은 고점 부근에서 물량을 빼기 시작합니다. 근데 개인분들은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수익 중이기 때문에 쉽게 빼지 못하세요. 그럴 때 세력들이 빠져나가고 나서 다시 원금까지 자리를 찾아왔을 때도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을 거다라는 관점 때문에 지키고 계신 분들 많으신데요. 그렇게 되면 조정 구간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고 우리 여러분들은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물리지 않기 위해서 세력들과 함께 움직여야 되고요. 세력들이 매집 신호, 그리고 세력들이 이 비중을 줄이는 그 구간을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또 세력들과 함께 비중을 줄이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우리는 미리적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하실 수 있는 방법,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군들이 있었냐면요. 바로 네이버 있습니다. 이 저점 구간을 올려가는 중이다라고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마지막 매수 찬스, 바닥에서 마지막 매수 찬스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한번 매수해 보셔라 라고 영상을 통해서도 안내드렸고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정확한 시기와 그리고 가격대까지도 알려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자면요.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해 나가면서 물량 확보와 그리고 바닥 구간을 다져주고 나서 다시금 상승 라인을 만들어줬을 때 연락을 드렸고요. 영상 찍어드렸고 강하게 거래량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상승 라인이 갖춰다 주고, 그리고 물량을 뺄 수 있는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거래량 다시 한번 줄어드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우리는 미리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혼자 하셨을 때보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막 올라가는 포모 현상으로 느끼면서 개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었던 시기, 그리고 개인분들의 물량이 고점이 아니라 중간 조정 부분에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제 영상과 문자를 보고 들어가신 분들과 그렇지 못하신 분들의 수익률 차이가 약 사십 퍼센트가 차이가 납니다. 저희가 육십삼 퍼센트 수익을 봤어요. 근데 이분들은 이십이 퍼센트, 많이 보신 분들은 그래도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보셨는데요. 근데 여기서 한 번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두 배, 세 배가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육십삼 퍼센트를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이십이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보셨기 때문에 어, 많은 수익 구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또 디앤디 파마텍도 있어요. 자, 메쉬 관련해서의 흐름들, 기업적인 분석을 먼저 했고요. 차트적인 흐름으로 세력들의 움직임과 거래량 부분에서 제가 체크를 해 나가면서 이때 또 터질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바로 이때 찍어 드렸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상승력 한번 보세요. 자, 거래량이 완만해지는 시기에서 물량이 확보되고 바닥이 지지가 되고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했었기 때문에 우리는 급등 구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상한가 치고 나서 우리가 또 매도하는 시기 안에서 매도를 정확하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 떨어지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디앤디 파마텍도 수익 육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셨습니다. 자, 셀리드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좀 다른 부분이긴 해요. 셀리드는 어, 상승 이후에 살짝 조정받는 흐름도 나타날 수 있을 거다. 근데 비중 절대적으로 줄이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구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돼요. 빠져나가지 않고 살짝 눌려주는 구간. 하지만 거래량이 지켜줬기 때문에, 그리고 물량이 크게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 구간 이후에 더 강하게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매도할 수 있는 구간까지 체크해 드렸습니다. 셀리드는 그래서 우리는 현재 하락을 가져가신 분들도 많으시지만요. 더 크게 수익을 보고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판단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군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주 히든 종목 아직까지도 제가 보유하고 있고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이 매수 매도 타점 말고도 히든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저 구독했어요 라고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그 번호를 통해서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이나 종목명 아니면 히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냥 제 번호, 제 이름으로 저장해 놓으셔도 돼요.
저장하셔서 애순이한테 문자 보내야겠다 라고 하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어 문자 왔구나 그러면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히든 종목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 헷갈리시면 안 돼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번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연락 주시면 되세요. 자, 지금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있는데요. 여기 더보기란에 파란 색깔 글씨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면은 자, 바로 문자 보내기 나와줍니다. 그래서 여기 초록 색깔 글씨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까먹을 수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 여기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제가 만들고 있는 기법들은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차트 흐름과 재료적인 수급, 이 분석, 그리고 모멘텀, 테마성까지 그 안에서도 강한 상승력, 폭등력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을, 기업을 뽑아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하실 때보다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확한 투자 매매 기법 안전하게 알려드릴게요. 현재 유료로서 강의를 진행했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백만 원 안 받아요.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이벤트 진행 중일 때 한 번씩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종목으로 넘어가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진, 유진로봇 우리 이어서 수급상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물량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외국인이 바닥 쪽에서 매집의 형태로 다시 한 번 더 수급의 형태의 흐름을 바꿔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개인분들이 하락해서 많이 물량을 뺐는데요. 그 물량들 기, 외국인과 기관이 받아주므로 지금 조정 구간에서의 바닥 회복 구간을 나타내주고 있는 신호로서 해석이 되고 있어요. 외국인과 기관에서의 물량 조금씩 더 모아가는 흐름세와 지금 가지고 있는 홀딩하고 있는 물량들이 강하게 출회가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현재 추세 이어갈 가능성과 현재 라인들을 지지받아줄 가능성 훨씬 더 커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지금 단기적으로서 만 천삼백 원 라인대까지 밀릴 수 있겠으나 이 구간까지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이평선 위로 자리를 잡아가는 구간 만약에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대까지는 좀 더 가파르게 뚫어줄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 사천 원 다시 한 번 더 고점 윗꼬리가 달리더라도 좀 돌파하려는 시도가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저는 정말 그 다음 이 레벨업이 될 수 있는 주가 흐름도 그 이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될 거, 되고 있어서 여기까지의 회복력 지켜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단기적인 변동성에 대응하실 수 있는 부분에서의 지지라인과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좀 더 디테일한 상황에서의 매수 전략과 매도 전략, 추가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부분에서의 긴급적인 정보도 문자로 남겨드릴 테니까 일단 문자 대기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유진로봇은 에이엠알 관련해서의 시장이 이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되는 과정에서 하방을 지켜줄 가능성 굉장히 높고요. 사 분기 실적에 대한 움직임들에 따라서 주가, 이 흑자 전환이 기대가 되는 부분에서 굉장히 주가 지지력과 상승에 대한 탄력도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에이엠알 시장이라는 펀더멘털 기대감이 하방을 지지해준 만큼 단기 흐름에 있어서는 상승 라인대 지켜나가고 이끌어가는 모습 지켜, 좀 후, 어, 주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단기 흐름이 끝나고 중장기로 넘어갔을 때요. 에이엠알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 우위를 지속할 수 있는지, 흑자 전환 성공이 계속 이루어질 수 있는지 이런 부분 파악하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율주행 솔루션 사업 부분에서는 이제 분사 관련해서의 상장이 가시화가 되거나 지금 미국의 자회사 관련해서 흐름 가져가고 있죠. 글로벌 대기업들과의 대규모적인 파트너십 어떻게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이 흐름대가 굉장히 강력하게 이제 보여지고 앞으로 더 탄탄할 수 있을 것인지, 장기적으로 수익성을 이끌어갈 수 있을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내년에 구체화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의 기업 가치, valuation이 높아지는 부분에서의 흐름들은 중장기로 넘어가면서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단기적으로의 흐름이 지켜지고 단기 변수에만 대응해 나가신다라고 한다면 그런 흐름들을 이겨내면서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부분에서의 모멘텀적인 부분들도 제가 정보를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단기 변수에 대응하실 수 있는 부분만 잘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긴급적인 정보 일단 문, 영상보다 문자가 빠르기 때문에 문자로 남겨드릴 예정이고요. 기술적인 변화가 많이 일어난 상황에서는 또 영상 찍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고요. 우리 유진 로봇의 추가 영상도 후속 영상도 타점여왕 티비를 통해서 참고하시고 시청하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유진로봇 관련해서의 십일월 매매 전략 체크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전 다음에도 또 다시 문자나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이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